지겠다, 이 게임도. 울트라는 힘들겠는데? 상대 투토스라. <clears throat> 형이 링 실패해도 바로 나가기 없기. 자, 이거는 완전 정석으로 가야 되겠네요. 나한테 개초보래. 1승 개초보래. 깝도이 호위무사. 아, 그런 건 이제 없는 걸로. 예. 온리 저글링 해야 되겠다, 그러면. 자, 온리 저글링 갈게요. 온리 저글링. 상대가 근데 전적이 좋아가지고 쉽지는 않겠지만 온리 저글링으로. 오, 저글링 효과 보는데요? 자, 저글링 효과 좀 봅니다, 지금. 자, 이 다음은 뭔데? 끝이야, 이게? 어? 자, 이제 아니, 뭐, 잘했다. 이 정도면 근데 되게 선전한 겁니다. 걔도 저 5시에 일꾼을 많이, 많이 털었거든요. 뭐야, 나한테 오는데 갑자기? 아, 내가 링을 했다 생각하는갑다.
저걸 계속하네요. 그냥 뒤가 없네. 자, 이번에는 온리 저글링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팀 저글링 잘 썼고요. 자, 벙커를 뭐 하나 더 깔면은 좀 좋지요. 자, 가스 100까지만 캐고 가스를 4마리만 캡니다. 4마리. 야, 근데 1인분 하는데? 7시가? 자, 7시가 지금 1인분 했습니다. 지금 하나를 제대로 털었어요. 자, 바로 찍어주고. 자, 급한 대로 약간 좀 우리 팀은 또 살릴 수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거든요. 와, 얘는 그냥 무조건 한 놈만 패네. 내가 죽던 말든 일단 무조건 한 놈만 팬다라는 약간 그런 주의로 지금 가고 있는 7시. 자, 7 마무리 가나요 이제 상대? 형님 잘하셨습니다. 일꾼 잡은 거는 잘했어. 근데 진짜 그건 인정합니다. 자, 일꾼을 잡은 거는 진짜 잘했어요. 인정하는 부분이고요. 케어라고 하네요. 케어. 자, 실질적인 뭐 거의 2대2에 가까운 게임이긴 한데, 자, zealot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샀네요. 자, 저글링에 일단 업글. 자, 그리고 hatchery를 조금 더 늘릴 준비하고, hive 터지면은 바로 그 Defiler Mound 지어줍니다. Defiler Mound. Defiler Mound.
Require more minerals. Require more minerals.
자, dark 대비만 좀 합시다. 자, 아드레날린 up이 되면은 쉽게 뚫을 수 있거든요.
Forces are under attack.
제 친구는 아직까지 가난한 약간 그런 느낌이 좀 강해요.
Forces are under attack.
업그레이드 complete.
Forces are under attack.
자, Overlord는 쭉 구석으로 좀 빼고 옆에 오케이, 좋아요. 입구 아예 쓸어 박으실래요? 자, 5가 견을 할 것 같진 않고 견이 와도 일단 1이 견을 하겠지요. 스포츠 봐가지고요. 고고세이야.
Forces are under attack.
자, 상대가 지금 저의 이 기세에 약간 쫄아 있어요. 쫄아 있고요.
Our forces are under attack. Our forces are under attack. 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오케이. 자, 그리고 11시 같은 경우는 옆팅이기 때문에 못 내렸죠. Nice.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우리 1시간 더 쉴 수 있어.
Forces are under attack.
자, 우리 1시간 더 쉴 수 있습니다.
Forces are under attack.
왜냐면 상대 일단 5는 거의 뭐 병력이 안 나오는 그 정도고 11시는 옆팅이 돼 있기 때문에 help하기가 조금 어려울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 zergling을 쭉 가주는 거지. 야, 너 help하는 그 zealot 바로 죽는다 너 나한테. 자, dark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overlord 대동해서 들어가고요. 이 봐라 바로 끝나붙다 이가 이거 무디 같은 거. 자, 오케이. 2업이죠. 일꾼 바로 도망가고요. Nice 헛. 1올. 갑자기 게임을 그냥 놔버리는데? 예, 게임을 놔버리는데요. 애따 그냥 내 일꾼 다 죽어버리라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그냥 찢어버리는. 자, 그리고 오케이, 바로 나가버렸고요. Nice! 자, 다시 자, 일꾼이 이제 50마리 미네랄에 붙여놨고, 저거는 먹고 저거는 무시고.
자, Overlord 200 딱 채워주면서, 아, 옆탱해놔가지고 12시에서 병력을 뽑는다라는 약간 요런 생각을 하고 있네요. 자, 2옆. 땅구 붕이야. 자, 그리고 다크 조심하고 조금만 더 가는 거. 이 포토가 뭐 이하거만 있는 게 아니네. 뭐가. 자, 계속 저글링 계속 뽑아서 무한 리필 서비스. 무한 리필 서비스. 지게 안무 뭐지? 자, swarm 치고 바로 그냥 nexus 요맛 아닙니까? 바로 요맛. Nice! 야, 상대 뭐 전적 좋아도 뭐 별거 없네. 근데 이거 7시 저가 너무 잘했어. 5를 엄청 잘 팼거든요. 야, 우리 형님한테 저 이 소식을 또 알려드려야지. 형님이 5시 패주신 덕분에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어?